오늘은 무안군 일로읍의 시골집 폐가 매물이 나왔습니다. 대지 평수는 218평의 넓은 평수를 가지고 있고 진입로도 너무 훌륭하고 입지 또한 부족함이 없는 곳입니다. 무안군에서 일로읍은 토지값이 높은 곳인데요. 아마 목포인 남악 신도시하고 접근성이 용이한 곳으로 읍 소재지와 남악 신도시가 가까이 있어서 도시에서 이사와도 불편함이 없이 생활 편리시설을 가까이 누리시기에 충분합니다. 이 넓은 진입로에 폐가 매물이 있는 집인 대지와 바로 앞에 텃밭으로 나누어져 있습니다. 저는 폐가 매물을 보면 해당 집을 살릴 수 있는지 아니면 철거하고 나대지로서 가치가 있는지를 먼저 보는데요. 지붕에 시멘트 기와도 아직은 괜찮은 것 같고요. 폐가 시골집 벽면도 공사를 들어가면 옛 추억을 그대로 남겨두고 리모델링 공사가 될 것 같은 개인적인 느낌이 들었습니다. 목포 옆에 전라남도청이 있는 남악 신도시와 서해안 고속도로 그리고 일로읍 소재지를 가까이 둔 토지 시세를 먼저 살펴보고 지적도를 보고 공부상 내용을 보고 제가 걸어가면서 현장 안내를 하겠습니다. 해당 매물이 있는 토지의 주의 시세를 살펴보겠습니다. 주위에는 대지가 14만원에 거래가 되기도 했는데요. 바로 옆에 동네를 살펴보면은 대지가 30만원, 17만원, 그리고 지목인 답도 43만원에 거래가 되는 높은 토지 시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해당 매물로 가는 진입로는 매우 수월합니다. 2차선 도로에서 좌회전을 하면 바로 해당 폐가 매물을 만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서해안 고속도로도 가까이 있는데요. 서해안 고속도로와 거리를 재어 보겠습니다. 900m 정도밖에 거리가 안 돼서 멀리서 자녀분들이 오실 때 바로 진입하기가 수월합니다. 또한 영산강도 가까이 있는데요. 영산강 대교가 있는 영산강 거리도 2km면 영산강도 바로 갈 수가 있습니다. 무엇보다 목포시청과 전라남도청이 있는 남악 신도시하고는 가까이 있습니다. 거리를 재어보면 7km 정도 돼서 차량으로 20분이면 남악 신도시랑 바로 가까이 갈 수 있어서 도시 접근성 매우 수월합니다. 일로읍 소재지도 4km면 갈 수가 있습니다. 차량으로 10분 내에 일로읍 소재지 신도시가 있는 전라남도청 남악 신도시도 바로 가까이 진입이 가능합니다. 폐가 매물이 있는 대지 면적이 있는 필지와 바로 앞 지목이 전인 필지와 총 두 필지로 되어 있고요. 총 218평의 넓은 평수를 하고 있습니다. 주택은 건축물 대장과 등기부 등본이 있는 폐가입니다. 지적도상 도로가 바로 앞까지 진입이 가능하고요. 주택 앞에 전인 필지까지 모두 인접이 되어 있습니다. 거실을 중심으로 남서향 방향을 하고 있고요. 바로 앞인 텃밭은 남향에 가까운 방향을 하고 있습니다. 용도는 모두 계획관리 지역이고요. 상수도가 인입이 되어 있고 안에는 기름 보일러가 되어 있습니다. 또한 개인 정화조가 되어 있는 것이 아니라 오폐수 시설이 되어 있어서 편리성이 있겠습니다.
지적도를 보면은 대지 면적만 184평인데요. 주택 뒤편에 대나무가 무성합니다. 대나무를 제거하고 잔디 밭으로 활용하시거나 바로 앞에 텃밭 34평이 있으니 다른 공간으로도 활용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들어가는 마을 진입로부터 굉장히 넓습니다. 각종 레미콘이나 큰 대형 차량도 진입하기 매우 수월한데요. 마을 진입로부터 이렇게 수월하니 제가 촬영할 때 기분이 좋았습니다. 마을 초입에서 좌회전을 하면 해당 매물을 만날 수가 있는데요. 들어가는 진입로도 넓습니다. 3, 4m의 아스팔트 포장 도로이고요. 아주 깔끔하게 포장이 되어 있습니다. 들어가는 진입로마다 곳곳에 오폐수 시설이 되어 있는 관들이 곳곳에 보였습니다. 바로 보이는 저 무성한 묵전은 34평의 필지에 속하고 있는 전인데요. 대지와 필지가 각각 나누어져 있습니다. 그 사이에는 지적도상 도로가 인접이 되어 있고요. 가로질러 있습니다. 옛날에는 이곳에 텃밭으로 이용했던 흔적이 그대로 보였으나 지금은 묵전 상태입니다. 곳곳에 요실수가 있는 것도 보였습니다. 제 개인적인 생각은 이 나무를 모두 잘라내고 땅을 뒤집어서 텃밭으로 활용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모든 차량 주택 안으로 진입 가능하고요. 이렇게 트랙터도 안으로 진입이 가능할 정도로 매우 수월합니다. 주차는 3대에서 4대 정도 주차가 가능합니다. 지붕은 시멘트 기와로 되어 있고 시멘트 기와 사이에 빗물 처마바지로 슬레이트가 되어 있습니다. 슬레이트는 걷어내고 시멘트 기와는 살려서 리모델링을 하시거나 아니시면 철거하시고 주택을 지으셔도 상관이 없을 것 같습니다. 건폐율 40% 적용되고요.
용적률 100% 이하로 적용이 돼서 2, 3층으로 주택이 건축이 가능합니다. 주택을 건축을 하면 진입로 좋고 입지 또한 좋아서 이쁘게 나올 것 같은 생각이 들었습니다. 저는 폐가 매물을 접수를 해서 현장 방문을 하면 이 매물을 살릴 수 있을 건지 아니면 철거부터 해야 될지를 먼저 살펴보는데요. 외벽도 괜찮아 보이고 나무 상태도 좋아 보여서 리모델링을 하게 되면 나름 괜찮게 나올 것 같은 개인적인 생각이 들었습니다. 물론 시골집 한옥 같은 스타일이라 여러 가지 손이 많이 들고 비용도 많이 들지만 아예 브로크 집 같은 경우에는 아예 철거를 해야 되는데요. 이 정도 되면은 뜯을 건 뜯고 황토로 구멍난 곳은 황토로 칠해서 백시멘트 발라가지고 리모델링도 가능할 것 같은 생각이 들었는데요. 물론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석가래는 중간중간에 많이 깨졌고요. 이거는 황토로 구멍난 곳을 메꾸고 나무에는 오일스텐도 발라주고 나무와 나무 사이에는 핸디코트도 채워주는 작업도 필요할 것 같습니다. 구멍난 부분은 최대한 꼼꼼히 폼으로 채워줘야 될 것 같고요. 단열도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수리 비용이 많이 들 것 같습니다. 안쪽 서까래 모습입니다. 흙벽 사이사이마다 서까래 사이사이마다 비장이 덜 된 부분은 추가적으로 덮어줘야 될 것 같고요. 손이 많이 가는 구옥에 수리를 해야 할 것 같습니다. 문살로 낸 방문을 열어보면 방들이 꽤 넓다는 것을 느꼈습니다. 안쪽에는 광으로 사용했던 흔적이 그대로 보이는 방들도 보였고요. 시골집답게 방과 방 사이는 연결이 다 되어 있고요. 안에는 잡다한 짐들도 그대로 보였습니다. 다음 주방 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주방이 꽤 넓었습니다. 대형 냉장고 2대가 들어가 있고요. 싱크대도 있었습니다.
안쪽에 기름 보일러실이 있고요. 그 다음 공간에는 실내 욕실이 있습니다. 화장실은 없었습니다. 리모델링을 선택을 하실 때는 안에 변기를 놓아야 될 것 같습니다. 주방에는 바깥으로 연결이 다 되어 있는 문도 있고요. 보이는 깨진 슬레이트는 걷어내셔야 될 것 같습니다. 바깥으로 나와서 왼쪽에 작은 방이 있습니다. 제가 생각하기에 방들의 천장을 다 뜯어내면 서깔의 모습이 그대로 나올 것 같습니다. 제가 꼼꼼히 살펴보니 옛날에 주인분이 사실 때는 나름 가꾸고 살던 집이었을 것 같은 생각이 들었습니다. 오래된 나무들도 보이고요. 왼쪽 안으로 들어가 보면 오랫동안 방치가 되어서 대나무 두께가 상당했습니다. 나름 이 대나무를 남겨두고 운치 있게 수리를 하셔도 될 것 같은 생각이 들었습니다. 아니시면 철거를 하시고 도시 접근성이 좋은 저런 주택을 건축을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왼쪽 안쪽의 외벽 모습도 폐가치고는 양호한 것 같습니다. 제가 마당으로 나가서 보이는 폐가 시골집의 앞에 정면 모습입니다. 뒤쪽에 대나무들도 상당하고요. 대나무 쳐서 약품 처리해가지고 다른 공간으로도 활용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오늘은 목포 남악 신도시 그리고 2차선 도로에서 바로 접근성이 좋은 무안군 일로읍의 폐가 매물을 소개해 드렸습니다.